아, 진짜 뭔 구, 구 점 삼 점 쳐들라고 이러, 이래야 되는 거야, 내가.
자면서 종치기. 아, 그럼 인생 종치는 거군요. 종치면 이제 딱 잠들어. 이제 인생 거기서 끝나는 거죠. 근데 이거 어떻게 자신 거지? 이거 어떻게 누워? 이거 어떻게 누워요? 이거 침대에 어떻게 누워요? 이거?
발.
아니,
그냥 클릭하면 되는데.
아니, 아니 우클릭, 우클릭 맞는, 아, 됐다. 이거 우클릭하면 그 부활 지점, 부활 지점 활성화 이거, 이거 되는데.
그 옆에.
깼다. 아, 진짜
깼어요?
오, 지지.
지랄, 진짜, 아, 진짜 개지랄했어요, 진짜 이거 하면서.
와, 지지.
오.
지지.
아, 이제 마크 해야죠. 헤라 꺼야지.
진짜, 아, 이거, 진짜 맵은 재미도는 진짜 최상인데. 아, 진짜 뇌절을 어떻게 이렇게 할까.
아, 아침에 꺼야겠다.
그러면 영상만 올리고, submission 올리고, 불톰이 지금 깨있나?
점프수가 사십칠만이야.
깨 있음. 아, 아니네?
깨있네? 뭐야, 깨있어? 안 깨있어? 아, 깨있네.
쟤 지금, 아, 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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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깨있네, 깨있네, 깨있네.
나 순간, 순간적으로 그거, 여기, 여기 써봤어.
한 다섯 시쯤 올려야겠다.
뭔 다섯시?
새벽.
어?
새벽 다섯 시쯤 올린다고요.
왜?
그냥.
그거 왜?
아, 그냥. <laughs>
그러니까 왜?
아니, 마크하게.
아니, 불통 깨는 거랑 뭔 상관이야, 그게?
아, 그냥 마크, 마크하게.
그러니까 불통 깨는 거랑 뭔 상관인데?
보통 깨있는 건 뭐 딱히 상관없어.
그럼 왜, 왜 하려고 한 거야?
그냥.
아, 이거 문법 불편한데. 그냥 지지만 쳐야겠다. 아니.
아, 쟤 지금 <laughs> 육십성지에서 통화하고 그 통화를 안 하는구나. 마이크를 끄고. 참,
세 시간 이십육 분 녹화했다.